남자 60세 뱀띠 사주 감정합니다. 을사년 경진월 경인일, 시주는 불명입니다. 대운수가 0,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우 대운입니다. 경인일주가 뱀띠에 용달에 호랑이 날에 태어났습니다. 경금일주는 단단한 쇠예요. 단단한 쇠. 가공되지 않은 단단한 쇠. 옳은 일을 많이 해. 정의감이 있어. 그래서 가강강직합니다. 이 금은. 그래서 사주에 금이 일단은 두 개. 경진월에 태어났는데 이게 토생금해요. 그 월지를 일단 토 편인성이니까 월지를 등용해서. 그리고 물은 일단은 뭐 대운이 이제 지금 물 대운에 와 있어요. 그리고 점을 나타내는 나무가 두 개. 인묘진 이 사주 재물이 많아요. 진토도 이거는 인묘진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나무가 좀 강합니다. 그리고 내 직장 관록을 나타내는 화가 하나, 화생토 어머니를 나타내는 토가 월지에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사주는 뭐 수도 만약에 뭐 밤에 태어났다 하면 시주에 수가 있을 수 있고, 일단 대운이 뭐 30부터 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80세까지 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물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진중에 진토는 경진 진토는 물창고입니다. 그래서 사주는 금생수, 수생목, 모생화, 화생토, 토생금 오행이 다 있어요. 근데 약간 토가 월지에 하나가 있는데 이게 인묘진 나무 재물 성격이에요. 그런데 인중에 일지 인중에도 무토 있고 진중에 무토, 사중에도 무토고 편인이 이렇게 지장간 안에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강사주입니다. 또 월지가 편인이니까. 그래서 이 사주는 지장간 안에 무토 편인이 있으니까 편재, 편인계 월지가 편인이니까 편재를 쓰고 또 편관, 경진 괴강이에요. 그래 부모가 이런 말하는 직업을 하는데 본인도 양자가 되거나 계모가 있어. 그래서 편인도 좋게 만들어야 되고 편재가 편인을 좋게 할 때 비견이 또 편재를 극할 수 있습니다. 슬구순으로. 그랬을 때 이 편관이 또 비견을 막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또 인중에 편관도 있고 해서 이 사주는 부귀한 사주야. 그런데 약간은 이제 나무 편재하고 편관하고 용신이에요. 목화가 용신이다. 그래서 사주에 목화가 강하게 있다. 인묘진사 목 화로 흘러가요. 재간으로. 그래서 이 사주는 좋은 사주예요. 편인격에. 저거네 정재격이네. 준중에 을목이 투간돼서 격국은 정재격이다. 인묘, 묘가 옵니다. 도화성이. 그 정재가 강한데 경을 합금이 돼 있다. 인묘진 이렇게 목방국이 형성되었으니까 뭐 합금이 되어도 격국은 을목이 투간됐으니까 정재격이죠. 정재격은 상업을 합니다. 상업을. 그런데 월지가 편인이니까 이 사주는 그 말하는 상업을 해요. 의사, 배우, 운명가 이런 장사를 합니다. 상업을 하고. 일단은 용신은 편재가 될 수 있어요. 월지가 편인이니까. 편재는 나무하고 불이, 나무의 편재는 재성하고 간성인데 나무는 숫자는 38, 파란 색깔, 봄, 동쪽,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길래요. 그리고 또 편관은 관록, 자식을 의미하는데 직장, 숫자는 27, 빨간색, 남쪽, 여름, 니은, 디을, 리을, 티귿이 되길래요. 38, 27이 좋은 사주예요. 파란색, 빨간색, 나무하고 불이 있어야 이 사주는 좋아지는 거예요. 경을 합금되가 이 금이 강한 사주예요. 그래 하루 녹여줘야 되고, 약간은 이 말을 해 먹고 사는 사주예요. 그리고 뭐 경을 합금이 되어 있으니 이 사주는 가강강직합니다. 가강강직하다. 내처는 뭐 큰 재물을 움직이는 장사하는 처가 들어올 수 있고, 인묘진 삼명살이 있죠. 인사 압력이 있으니까 재물이 안 떨어져요. 재물이 떨어지지 않는다. 남자 사주예요. 남자 사주. 고신살이 있습니다. 고신살. 호래비살. 그래서 약간은 뭐 사주적으로는 뭐 삼명살이 있는데 이 삼명살은 나쁜 삼명살이 아니에요. 이 사가 장성살이고 신금이 또 걸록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인신사 삼명이 도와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 정신이 강용하고 윤기가 있어요.
경진 괴강이 있으니까 이 사주는 성질이 결백하고 이론적 토론을 좋아합니다. 내가 운세가 좋으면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운세가 나쁘면 나쁘다. 그런데 이 사주는 괴강이 좋은 역할은 아니에요. 내가 양자가 되거나 계모가 있어. 이 사주에는. 그런데 옆에 이제 편재도 있고 편관도 있으니까 약간은 좋아지는데 일단은 괴강 구조는 나빠요. 부모도 크게 이제 약간은 뭐 양자나 계모가 있는 이런 부모가 될 수 있고, 대운이 잘 도왔습니다. 이 사주. 대운이 거의 뭐 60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60년간 재물대운이야. 그래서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60세까지. 재성이 용신인데 재물대운이 도왔다. 평생. 그리고 이제 물질 편인에 비견에 경을 하금되어 있고 금이 강하고 목화가 용신이다. 목화 대운이 평생 60세까지 도왔다. 대운을 보겠습니다. 1세부터 19세까지 기묘 무인 초년부터 재물대운이 왔어요. 그래서 초년부터 운세가 대박난다. 그럼 이게 뭐 내가 경영학과도 갈 수 있고 이런 뭐 상업 쪽으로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정재격이니까. 정재격은 알뜰해요. 알뜰. 알뜰하고 검소 전락, 근금 전락하고 이런 사주예요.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예요. 이 사주는. 할아버지가 부자다. 부귀한 할아버지다. 그리고 1세부터 9세 기묘대운은 일찍 이 정인 정재니까 신앙하고 제왕이에요. 도화가 도화 인기가 많다. 재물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거예요. 초년부터. 그리고 10세 무인대운은 편인 편재니까 신앙하고 또 큰 재물을 만진다. 그리고 20세부터 이제 49, 50세까지 물이 돕니다. 내가 설계하는 신강한 사주에 물이 약간 약한데 물이 도는 운세가 되기를 하죠. 20세 정축 때문에 정관 정인인데 굉장히 좋은 운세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 천을귀인 대운이니까 귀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20세 때 대학교 다닐 때 내가 높은 벼슬을 할 수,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그리고 30세 병자 대운은 편관 상관이니까 뭐 이 대운에는 뭐 편인하고 신자진 수국되니까 대기를 합니다. 나쁘지는 않아요. 인성하고 상관은 좋지는 않지만은 합되니까 괜찮다. 그리고 40세 을해 대운은 재물 때문에 경을 합금 뭐 내 부인하고 완전히 이루어지죠. 이 때문에는 뭐 결혼을 하고 난 뒤에 뭐 20대 후반에 결혼운이 있는데 이 40대 재물 경을 합금 인해 육합 재물이 많이 들어옵니다. 재물이 40대 50대 갑술대운도 재물이 엄청나게 큰 재물이 들어온다. 평생 재물 때문이에요. 이 사주가 60세까지. 원래 60세인데 계유 대운인데 이 대운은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지금 이거는 상관 겁재 양인이에요. 무슨 일을 당할 가능성이 있어요. 신강한 사주에 상관 겁재 내 마음대로 합니다. 그래서 부인하고 다툼이 있고 지금 뭐 집에서 나가지를 않는데요. 내가 약간 대장부 기질로 가는데 요 대운은 금이 강한 사주에 또 금이 도니까 운세는 좋지는 않습니다. 보통이다. 원래 갑진년은 편재 편인이에요. 원래 운세는 좋아. 그래서 뭐 58, 59, 60 다 재물 때문에 내년까지 재물 때문이야. 을사년까지. 나무가 도우니까 재물이 도우니까. 그리고 항상 봄에 이게 재물이 생겨요. 2월달은 큰 재물, 3월달은 정관 정재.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도하니까 인기가 많다. 그리고 3월달에 완전 대기를 하다. 4월달 무진월은 이거는 편인편인이니까 좋지가 않아요. 보통이다. 5월달 이제 불이 도옵니다. 갈로. 이 사주는 나무나 불이 도르면 운세 좋아. 봄 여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여름에는 관록이 되길래. 5월달 기사는 기사월 정인 편강 내 큰일 할파자고 큰 세력을 만든다. 6월달 경오월은 비경, 정관, 장성살이죠. 높은 벼슬을 할 수 있다. 7월달 신미월은 겁재 정인, 천을 기인이 도와요. 그 기인을 도움을 받는다. 그리고 8, 9, 10월달은 금이 도와. 금이 강한 사주에 금이 도르면 좋지 않아. 그런데 금생수하니까 약간은 괜찮아진다. 8월달은 항상 역마의 움직임이 있어요.
비견 식신 움직인다. 먹을 복이 많아요. 9월달은 겁재, 상관 겁재 양인. 9월달은 좋지가 않아요. 대운도 긁고 9월달 항상 무슨 일이 생긴다. 내가 대장부로 가지고 칼이에요, 칼. 칼을 가지게 됩니다. 칼을. 장군이 칼을 가지고 행세를 한다. 9월달. 좋지는 않습니다. 무슨 일을 당한다. 경찰서에 갈 가능성도 있고, 대운도 그래요. 69세까지 다 타갖고 경찰서에 갈 가능성도 있어요. 항상 이런 일이 도사리인다. 69세까지, 60세부터. 그게 이제 9월달, 항상 9월달에, 8, 9월달에 다툼이 있다. 다타가고 경찰서를 갈 일이. 10월달 갑술월은 편재 편인이에요. 대기를 하고. 아니, 겨울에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겨울에. 올 겨울에는 운세가 좋다. 을해월은 정재 식신, 인해 합, 합이 이루어져요. 여자가 생긴다. 자, 10월, 11월 달 여자가 생기고 12월 달 병자월은 편관 상관이야. 편관 상관은 괜찮습니다. 신관사주. 1월 달은 천일 기인이 도움입니다. 7월 달, 1월 달에는 기인의 도움이 있어요. 정관, 정인 굉장히 좋아요. 다 이루어진다. 양력 1월 달에 내년. 그래서 이 사주는 내년까지 재물 운세야. 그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내년까지. 정재 편관이니까 재물도 들어오고 갈록 직장도 좋습니다. 그리고 62세 병오년은 편관 정관이니까 장성살, 그러니까 내 벼슬도 하고 높은 벼슬에 오릅니다. 높은 벼슬에 오른다. 그리고 63세 정미년은 정인 정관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다. 63세 천의 기인의 도움을 받는다. 대운은 69세까지 좋은 편은 아니에요. 좋은 편은 아니다. 그런데 연운은 63세까지 운세가 좋다. 나머지 뭐 64, 뭐 65, 66 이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무슨 일을 당할 가능성이 있다. 하여튼 65세 무렵에 무슨 일을 당할 경찰서 갈 일이 있다. 64, 65세 경찰서 갈 일이 있다. 그리고 70세 인심대운은 식신비견이니까 역마니까 이동수가 있어요. 운세는 좋은 편은 아니야. 역마가 어디 가나. 80세 신미년은 겁재정인이야. 겁재정인. 겁재가 들어오면 이 사주는 좋아지죠.
불을 갖고 있는 재물창고다. 재물창고다. 그런데 운세는 천일기인이가 기인을 도움을 받는데 운세는 보통이다. 90세의 경우에는 좋지 않아요. 비견이 도우니까. 그리고 이 사주는 재물이 많아요. 재물이. 하여튼 말하는 장사를 하는데 재물이 많다. 경진 개강이 있으니까 한 카리스마 합니다. 그런데 좋은 구조는 아니에요. 경을 하면 돼요. 진사, 인모 진사. 경운법에는 항상 뭐 따뜻하게 나무나 불, 나무나 밤에 태어났으면 나무나 불이 꼭 필요해요. 개운법은 잠자리 방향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해도극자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그 방향이 안 좋은 방향이야. 해도극자 방향이야. 남쪽으로 머리를 자면 좋아요. 호랑이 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남쪽이 반안살 방향입니다. 남서 방향이. 그래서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일들이 다 해결됩니다.